한국 여성 소비자 운동에 대해 꼭 알아야 하는 이유, 바로 이겁니다. 이 운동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를 넘어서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여성 소비자 운동은 여성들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한 역사적인 과정입니다. 이 운동을 통해 여성들은 소비자로서의 권리뿐만 아니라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권리도 함께 주장해왔습니다. 이 운동의 역사를 살펴보면 여성들이 어떻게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역사를 바꿔온 여성들의 이야기니까요. 1960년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당시 한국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였고 많은 여성들이 가정에서 주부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단순히 가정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적 문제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1960년대의 여성들은 가정에서의 역할을 넘어서 사회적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시장에서의 부당한 관행에 맞서기 위해 모임을 조직하고 토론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동네 아주머니들이 모여 수다만 떤 게 아니라 부당한 시장 관행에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시장에서의 부당한 가격 책정, 불량 제품 판매 등 여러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들의 노력은 점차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시장에서의 부당한 관행을 바로잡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들은 시장에서의 부당한 가격 책정, 불량 제품 판매 등 여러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분들이 바로 한국 여성 소비자 운동의 선구자였고 이들의 영향력은 이제 막 시작이었죠. 1980년대와 90년대로 넘어가 볼까요? 이 시기에는 여성 소비자 운동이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여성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들은 소비자 보호법 제정을 위해 힘썼고 결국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들은 소비자 보호법 제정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들은 소비자 보호법 제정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한국 여성단체들은 소비자 보호법 제정을 위해 힘썼고 결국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 법안은 소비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시장에서의 부당한 관행을 바로잡기 위한 중요한 법안이었습니다. 이 법안의 제정은 여성 소비자 운동의 큰 성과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법안의 제정은 여성 소비자 운동의 큰 성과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법안의 제정은 여성 소비자 운동의 큰 성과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모두를 위한 안전한 제품과 공정한 거래를 위해 싸우는 투사였던 거죠. 마치 드라마 대장금처럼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안전한 제품을 위해 캠페인을 벌이고 공정한 거래를 위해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여성들은 부당한 가격에 대한 불매 운동을 주도하고 기업의 투명성을 요구했습니다. 마치 촛불 집회처럼 말이죠. 이들은 부당한 가격 책정에 맞서기 위해 불매 운동을 벌였고 기업의 투명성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언론과 풀뿌리 캠페인을 통해 자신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최근에는요, 이들은 언론을 통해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고 풀뿌리 캠페인을 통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디지털 플랫폼과 친환경 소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고 친환경 소비를 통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SNS에서 리아나 plastic free challenge를 유행시키고 온라인 청원 운동을 벌이는 등 한국 여성들은 기술을 활용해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마치 smart consumer 같죠? 이들은 SNS를 통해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고 온라인 청원 운동을 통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정책을 바꾸고 사회에서 여성의 역할을 높이고 윤리적 소비 문화를 확산시켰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이들은 정책 변경을 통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고 여성의 역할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한국 여성들은 디지털 시대의 소비자 권익 보호를 이끌어갈 주역이 될 겁니다. 이들은 디지털 시대에 맞춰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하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물건을 살 때 기억하세요. 단순히 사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거라는 것을요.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거라는 것을요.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호기심을 잃지 말고 정보를 얻고 함께 이 운동을 계속 이어나가요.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